아, 이거 식역. <laughs>
왜 우리 팀 기를 죽이고 그래요?
자, 여러분들 빨리, 빨리 해야지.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영상은요, 우리 바로 정크랫 폭탄이 하늘에서 쏟아진다. 폭탄이 하늘에서 쏟아지는 곳에서 자, 팀전을 할 건데요. 자, 3전 2선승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준비됐나요?
준비됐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준비됐어요.
자, 경기 규칙은 간단합니다. 자, 하늘을 무조건 봐야 되고요. 다른 시선을 딱 내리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자,
네.
오케이.
무조건 하늘을 향해서만 네, 공격을 하시고요. 자, 그 상대방의 공격을 피해가면서 살아남아야 됩니다. 아셨죠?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팀 킬 조심하고요. 그러면 행운을 빌겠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갑시다.
자, 여러분 1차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동이야.
1차전. 자, 서로 준비됐나요? 자, 포기부 팀 대 우리 별나무 팀.
준비됐습니다.
자, 한번 그럼 한번 경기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출발해주세요.
가자!
과연
하늘 보세요, 하늘.
자, 갑니다. 오오오오.
오, 오,
<laughs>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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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미친.
뭐야?
아, 저 이금입니다.
자, 2대1입니다. 2대1. 자, 2대1이에요. 2대1이에요. 자, 2대1이에요. 오, 이거 모릅니다. 이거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모릅니다. 오, 아, 결국에는 자, 우리 수전증이 있는 예, 우리 별나무 팀이 자, 1승을 가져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간다!
자, 여러분 두 번째 판, 자, 우리 별나무 팀이 1승을 했어요. 그죠? 자, 별나무 팀.
그렇습니다.
자, 약간 썸지님께서 반칙을 했지만 그래도 1승을 가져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옐로우 카드.
옐로우 카드, 옐로우 카드.
자, 우리 포기부님
첫 번째 판, 첫 번째 판.
네.
요즘에 너무 지는 거 아니에요, 근데?
네, 짱돌림 때문입니다.
<laughs> 아,
조용히 하세요.
아,
짱돌님 때문이에요.
우리 팀이 있어요, 항상 보시면.
짱돌님. 불패의 기운이 요즘에 짱돌님한테 엄청나게.
네, 있습니다.
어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자, 두 번째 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기부님 이거 지면 끝이에요. 아셨죠?
네, 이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갑시다. 아니야.
출동이야. 자, 과연 자, 무조건 90도예요, 여러분들. 자, 45도 아니에요. 오, 별지기님. <laughs> 별지기님. 오, 별지기님. <laughs> 오, 자, 아직 몰라요. 아직 모른다. 오, 자, 팀 킬 할 수도 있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이고, 이거를 결국에는
이겼다.
간다!
별나무
돌리님,
피부에
팀이.
돌리님!
죽었네.
네네네네네네.
돌리님, 1000점 걸고 한 판 더 가시죠.
뭐라고요?
1000점 걸고 한 판 더 가시죠.
자, 오랜만에 한번 천점 걸고 한번 합니까?
에, 오랜만에 1000점
아,
알겠습니다.
돌리님 때문에 못했거든요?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포기벌 팀의 간곡한 부탁으로 인하여 자, 1000점을 걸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0점.
갑시다. 1000대 2로 이겨드리겠습니다.
와!
승으로.
알겠습니다. 자, 1000점을 걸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됐죠?
1002대 0 예상하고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1000점을 걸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출동이야.
갑시다!
자, 과연 자, 하늘을 향해서 오, 포기벌 대박 터졌어요. 포기벌 대박 터졌어요. 아, 이거 아직 모릅니다. <laughs>
그래도, 울프야! 침착해!
야, 이거 뭐야? 엔지니어님 대 별지기.
울프야, 침착해, 침착해!
엔지니어님 대 별지기예요. 엔지니어님 대 별지기. 자, 아직 모른다.
별지기! 별지기 화이팅!
자, 아직 모른다.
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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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다.
이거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잠깐만.
아, 별지기. 와, 별지기.
안기모띠.
자, 여러분들, 자, 오늘 우리 정크랫의 폭탄을 피해라 오늘 해봤는데요. 자, 오늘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패배팀, 아, 1002대 0으로 <laughs> 1002대 0으로
간다!
아.
우리 포기부팀이 패배하셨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아, 정말 아쉽지만은 다음 기회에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정말 못해요.
자, 짱돌님 거의 요즘에 승률이 너무 좋아요. 이거 분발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승리팀 나와주세요.
소리 봐봐.
오, 과연, 아, 나오고
안 돼!
이거
아니, 이거.
있어요.
무슨 소리야 이거?
자, 이게 무엇인가요?
아니, 사람 죽이세요. 너무 들하시네.
치욕적이야!
아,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씨부르.